안녕하십니까. 적정재배로 농산물 제값받기 실현을 돕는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입니다. 본격적인 김장철을 앞두고 농촌에서는 김장철 배추와 무의 수확이 한창입니다. 예로부터 김치는 겨울 양식의 반이라고 했고 김장 문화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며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김장철은 입동 전후한 시기가 가장 알맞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김장철을 맞아 배추와 무 모두 수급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11월 엽근채소의 출하 전망과 가격 전망을 살펴봅니다. 가을 배추가 본격 출하되면서 배추 출하량이 증가하고 배추 가격은 하락할 전망입니다. 가을 무의 출하량은 지난해 수준으로 무 가격 역시 지난해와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름 당근과 가을 당근의 출하량 감소로 가격이 전년 대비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을 양배추의 출하량이 평년 수준을 유지하면서 양배추 가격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오늘은 두륜산과 달마산이 감싸고 있으며 한반도의 땅끝이 있는 전라남도 해남으로 찾아갑니다. 야트막한 산들이 들판을 감싸고 붉은 황토밭이 땅끝까지 펼쳐진 전라남도 해남군. 해남은 따뜻한 해양성 기후로 한겨울에도 배추가 건강하게 자라는 대표적인 배추 주산지입니다. 올해 재배 면적과 단수가 전년에 비해 증가한 가을 배추는 작황이 양호한 상황입니다.
저희가 생육적으로 수확할 시기에 한 3.5kg 이상 되는 거를 가장 좋은 배추로 보거든요. 근데 올해 좀 가뭄 현상은 있지만 그래도 예년에 비해 작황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기후적으로. 예, 날씨가 따뜻해 가지고요.
해남 배추는 중부지방에 비해 70일에서 90일 동안 충분히 자라면서 배추 속이 꽉 차고 황토 땅에서 해풍을 맞고 자라 영양가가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치를 담그면 쉽게 무르지 않고 단맛이 나는 아삭한 식감으로 김장용 절임 배추가 인기가 높습니다. 11월 가을 배추 생산량은 126만 7천 톤으로 지난해에 비해 증가하고 평년과 비슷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엽근 채소의 출하량과 가격을 개별 품목별로 자세하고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11월 가을 배추의 출하량은 본격 출하되는 호남 지역 배추의 작황이 양호하면서 전년 대비 11.8% 증가할 전망입니다. 12월 출하량은 출하 비중이 큰 가을 배추 생산량이 증가하면서 전년과 평년 대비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전국적으로 출하가 확대된 배추의 도매 가격은 10kg 상품 기준 7,000원으로 전년 대비 하락하고 평년 수준을 유지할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무의 출하량과 가격 동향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온 하락과 강수량 부족으로 생육이 지연된 가을 무의 출하량은 전년과 비슷하고 또 평년에 비해 1.6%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장철을 앞두고 무가 본격적으로 출하되면서 지난달보다 무 가격이 하락하겠는데요. 11월 무 가격은 20kg 상품 기준 11,500원으로 전년 수준을 유지하고 평년에 비해 상승할 전망입니다. 이번엔 당근의 출하 전망과 가격을 알아봅니다. 여름 당근과 가을 당근의 생육기 기상 여건 악화로 작황이 부진한데요. 11월 당근 출하량은 전년과 평년 대비 감소하겠습니다. 당근의 가격은 20kg 상품 기준 45,000원으로 전월에 비해 하락하고 평년과 전년 대비 상승할 전망입니다. 가을 양배추의 출하 면적이 감소하고 작황이 부진하면서 양배추의 출하량은 전년과 평년 대비 감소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따라 11월 양배추 가격은 8kg 상품 기준 7,500원으로 지난달에 비해 하락하고 전년과 평년 대비 상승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다음으로 2022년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조사한 김장 시기와 김장의향 소비자 조사 결과를 알아봅니다. 올해 김장 시기는 11월 하순부터 12월 상순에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장 수요는 지난해와 비슷하게 김장을 담글 것이라는 의견이 55.6%, 지난해보다 적게 담그겠다는 의견이 30.2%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김장용 배추 구매 의향은 4인 가족 기준 21.8포기이고 무는 8.4개로 전년 대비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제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을 전화 연결해서 김장철을 맞은 정부의 김장재료 수급 안정 대책을 자세하게 알아봅니다.
예, 이번에 가을에 김장 배추무 쪽이 여름철보다는 비교적 안정적으로 공급될 것이 예상이 되지만, 아무래도 김장 수요가 있기 때문에 정부는 다양한 지금 수급 안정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기본 방향으로는 수급 불안 품목을 중심으로 해서 공급 확대를 꾀하고, 소비 쪽으로 봐서는 주요 품목에 대해서 좀 할인 지원하는 이런 정책들을 꾸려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김장 재료로 보면 배추무 같은 경우에는 작황 모니터링을 계속하고 현장 기술 지도를 해 나가고요. 마늘, 고추, 양파 같은 경우도 정부 비축 물량을 좀 적극적으로 풀 예정입니다. 수급 상황을 지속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 김장 재료 수급 안정 대책반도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더 구체적인 농업 관측 정보는 농업관측센터 홈페이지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서 마련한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이었습니다.